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 이게 어딘지 모르니까. 근데 뭐 오늘 안 돼도 뭐 다음에 가면 되는 거고. 음? 묘비 같은데? 묘비... 이건 못 보네. 아, 이게 아니지. 오래되어 흐릿하다. 사랑하는 우리 모나. 그리고 어... 영어가 아닌데? 어, 적어도 제가 아는 언어는 아닌 것 같아서 못 읽겠네요. 하수도. 저 들어갈 수 있나? 잠겨있다. 들어갈 수 있나 보지? 어떻게 열기만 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사람이네. 아, 내가 새로 온다고 하던 그 농부구나. 내가 온다는 소식에 얘기가 많았어. 난 엘리엇이야. 해변에 있는 작은 오두막에서 살지. 만나서 반가워. 어, 저는 뭐 귀족같이 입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빨간 셔츠 같은데? 아, 바로 바다네. 저건 무슨, 무슨 통이지? 밀리님이신가요? 아, 몽구구구님? 막 이런. <laughs> 아이오, 여길세, 아, 아요? 에이오인가? 이 마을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들었네. 자네를 봐서 참 반갑구만. 근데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어떻게 그렇게 편지를... 아, 난 아직도 한 달 동안의 낚시 여행에서 여독을 풀고 있었네. 정말 풍년이었어. 덕분에 좋은 생선들도 많이 판매했다네. 마침내 새 낚싯대를 살 돈을 구했고 말이야. 낚싯대가 비싼가 보죠? 여기 예전에 내가 쓰던 낚싯대일세. 낚시 기술은 나를 계속 살아있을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기술이라네. 음, 그리고 가끔씩 내 가게에서 뭔가 특별한 것도 구입할 수 있으니 한번 들리고 말이야. 오, 가게 홍보하려고 불렀, 아, 낚싯대 주려고 부르신 거구나. 아, 좋으신 분이었네. 대나무 낚싯대를 받았다. 뭔가 도라에몽 톤으로 말해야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인벤이 꽉 찼는데. 도라... <laughs> 대나무 낚싯대. 아, 일단 이거 <laughs> 버리고요. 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웃긴 게 아니라 그 갑자기 예전에 무도에, 아, 또 대사가 있네요. 우리 마을의 물은 정말 <laughs> 맑고 깨끗하다. 그, 아, 슬슬 가게를 열 시간이구만. 뭔가 필요하다면 꼭 들리게나. 그리고 자네, 자네가 잡아올린 것들도 구입하기도 한다네. 허허허. 네. 아니, 그 대사 읽다 보니까 갑자기 그 무도에서 예전에 황광희식에서 그 더빙하는 거, 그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 거지 같은 섬에 두 번씩이나 버려지다니 뭐 이런 그러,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이걸 읽을 때 좀 성대모사 하듯이 그렇게 좀 다채롭게 되면 좋을 텐데 그거는 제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송어, 송어 수프 꽤 짭짤한데? 소금을 많이 쳤나? 어, 이봐 거기 이 마을에 이런 진취적인 젊은이가 오는구만. 썩흔한 일은 아니지. 그러니까 제가 뭔가 그 캐릭터성을 살릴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 또 볼 수 있네. 몸부림치며 꿈틀대는 벌레로 가득한 통이다. 역한 냄새가 난다. 뭔가 좀 중의중요한 표현인데. 작은 선박의 미니어처. 작은 선박의 미니어처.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아오니 할 때는 좀, 좀 그렇게 캐릭터마다 다르게 읽긴 했었는데 그게 제 편견에 뭐랄까 그냥 제 편견을 그대로 반영하는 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이건 뭐지? 물음표? 흠, 나무 삼백 개면 고칠 수 있을 것 같다. 여기는 잠겨있다. 엘리엇의 집. 아, 여기가 엘리엇의 집이구나. 근데 아까는 바로 바닷가로 가더니 여기 중간에 맵이 있네요. 나무 못 가져가나? 여기 삼백 개 여기서 가져가면 안 되나? 음, 나무 못 가져가나 본데? 그러니까 아오니 때는 제가, 아, 깜짝이야. 엘리엇이네. 주인공은 막 되게 멋진 목소리로 하려고 그러고, 이제 주변 인물 같은 경우에는 친구? 좀 통통한 친구 있었죠? 빨리 가자니! 뭐 이런 목소리로 했으니까 좀 그런 점에서 네. 음, 좀 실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보시는 다른 분들께 편견을 심어드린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잠겨있다. 십육 시에 열-, 닫는다고? <gasps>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네. 아, 하긴 여기 올 때, 올 때 벌써 십오 시 삼십 분 그랬었죠. 뭐 아무튼 네, 이런 거 제가 스크립트를 잘 안 읽으니까 그냥 조용히 그냥 대사 지나가면은 다 읽으셨나요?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는 편이고 그런 편이니까. 음, 촌장님네 집이네. 좋은 밤이군. 그래, 그 집에서의 첫날 밤은 어땠나? 첫날 밤이라. 자네 할아버님은 침대가 오래돼서 삐걱거린다고 불평하시곤 했지. 하지만 네, 그 집을 사랑하고 계셨을 것 같네. 갑자기 혀가 잘 안 굴러가네. 펠리칸 타운 결혼 기록. 아, 뭐 결혼하고 이혼도 할 수 있나 보죠? 되게 자유도가 높네. 어, 촌장님은 차 마시는 걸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다? 어, 이거 뭐지? 오븐을 좀 청소해야 할 것 같다. 좀 있으면 촌장님 생신인데 그때 홍차나 이런 거 갖다 드리면 아주 그냥 내 평판이 쭉쭉 오르겠는걸? 아, 스위치 못 끄네. 크, 크, 크. 꼭 촌장님과 친해지고 말겠어.
음, 이건 누구지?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를 가르치는 날이에요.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건 정신없는 일이지만 누군가의 삶에 변화를 준다는 건 멋진 일이잖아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한 때가 있었죠. 근데 제가 선생님 일을 하긴 했지만 그 일을 이제 제 천직이 아니라고 느끼게 된 계기가 어느 날 가르치던 학생 하나가 끝나도 안 가고 남아있길래 좀 시간이 늦었거든요. 그래서 얘들아 지금 몇 시야? 이제 집에 가야지 라고 하니까 그 학생이 응 안물안궁 이러는 거예요. 근데 순간 너무 화가 딱 나면서 얘를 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아, 내가 선생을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그 농장에서 이사 왔다는 농부구나. 맞지? 어? 나? 난 헤일리라고 해. 음, 그 끔찍한 옷만 아니었으면 좀 봐줄만 했을 텐데. <laughs> 내 옷이 어때서 이렇게 내가 어? 이거 얼마나 심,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 티셔츠인데. 뭐 아무튼 네, 그, 그러니까 화가 나서 그랬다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선생과 학생이라는 뒤집을 수 없는 권위관계로 얘한테 폭력을 쓰고 싶어 하는구나라고 그걸 딱 느낀 순간, 아, 안 되겠다라고. 지금은 아니더라도 언젠가 제가 그럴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구본이다. 와, 여기 스타듀 밸리도 있네. 문이 열리면 들어갈 수 있나? 초보자를 위한 암실 만들기. 의미를 가진 흔들림, 춤이라는 예술에 접근한 현대적인 방법. 오, 두 번밖에 없는 건가? 아, 열려있어도 못 들어가네. 결계인가? 뭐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딱 뭔가 그런 삘이 딱 드는 거야. 근데 선생이라는 게 이제 진짜 한 사람의 삶에 굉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담감도 좀 있었고. 오늘 몇 명 만났지? 아, 열두 명 더 만나야 되네. 굉장한걸? 그러니까 아무튼 그 선생이라는 게 그 아이의 삶에 굉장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 어떤 생각 없이 뱉은 말이 걔가 평생 기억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아무튼 네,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부엉이 같은 게 날아다니. 어, 버스 못 돌아가네. 뭐지 이건? 캘리코 사막으로 가는 버스가 운행하지 않는다. 근데 생각해보면 난 참 두서없이 말하는 것 같아. 한참 얘기하다가 갑자기 대사 읽다가 또 얘기하다가 또 과거 얘기하다가. <laughs> 아, 아, 온 김에 그 감자 씨앗 심고 된 건가?
심고, 씨감자라 그런지 좀 크네요. 되게 실한데? 무럭무럭 자라라. 물도 뿌려주고. 뭐 작물이 없으면 이렇게 계속 땅이 뭐라 그래야 되지? 굳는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저렇게 변하네요 자꾸. 그러면 이제 날도 어둡겠다. 근데 뭐 크래프팅 이런 건 안 되나? 뭐 그 작업대 같은 게 있어야 되나? 음. 일단 집에 들어가고. 아, 아, 자꾸, 자꾸 일을 누르네. 아, 여기 있구나. 기술, 뭐 스킬도 있나 보죠? 관계. 아, 이렇게 기혼, 미혼 이런 것도 나오네. 이게 다 못 만난 사람이야? 어디를 안 갔지 내가? 음. 일단은 그 안 가본 데로 가보고, 다음에 제작을 당장 뭐 울타리 이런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횃불, 횃불 필요할 것 같아. 전등 안 들어오나 여기? 캠프파이어 집에서 <laughs> 생존 게임도 아니고. 조약돌길. 데코는 제가 좀 관심이 많거든요. 아, 안 되나 벽에? 그러니까 이게 하우징이 되는 게 되게 마음에 들어. 도감 다 물음표네. 옵션. 아, 자동 달리기 중이구나 지금. 도구의 타격 지점을 항상 표시. 이거 좋다. 그 외에는 뭐 딱히 만질 거는 없는 것 같은데. X가 그거구나. 아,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가야 돼? 티비는 못 보니? 어, 볼 수 있다. 일기예보. 코즈 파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씨, 뉴스, 연예 정보를 전하는 최고의 방송이죠. 내일은 하루 종일 비가 오겠습니다. 이제 곧 장마도 오지 않나요, 여기도? 오늘의 운세. 아, 그래요. 저는 정령들이 당신에게 속삭이는 것을 들을 수 있죠. 오늘은 정령들이 기분이 좋군요. 약간의 행운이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다 갔는데 <laughs> 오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근데 티비는 나오는데 왜 전등은 안 들어와? 너무한 거 아니야? 조약돌길? 지금 돌이 좀 몇 개 남으니까 꾸며볼까요? 캠프파이어는 당장은 안 필요할 것 같고, 여기다 이렇게 길을 요걸로 내는 거야.
어, 이게 좀 타점이 애매해. 타점이라기보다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조준점? 그거가 좀 익숙치가 않은 것 같아. 놓고 싶은데 안 놔져. 아, 자꾸, 자꾸 이 누르네. 우클릭, 우클릭, 들어갈 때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기억해, 우클릭. 어, 빗소리 난다. <laughs> 저는 비 오는 날이 좋은데 비 오는 날 몸이 너무 힘들어요. 자, 운세부터 볼까요? 웰빅의 신탁에 잘 오셨습니다. 정령의 목소리를 시청자들에게 전해주는 유일한 방송입니다. 되게 스타카토처럼 읽는데? 오늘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삶을 힘들게 할 것입니다. 음, 뭐 이런 건 재미로 보는 거죠. 어, 무슨 소리야. 씨앗은 물 안 줘도 되겠지? 지금 땅이 젖었으니까. 음, 굳이 파놔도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씨앗을 안 심으면. 오늘은 좀 주변 구경도 하고 안 가본 데도 가보고 그렇게 할까요? 일단은 울타리 있는 데까지는 다 내 땅인 것 같으니까. 뭐지 이건? 못 먹나? 뭐지 이거? 고추장독도 아니고 요강도 아닐 테고 저기만 또 나무 바닥이잖아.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일단 주변 정리 좀 하고. 불안해. 막 몬스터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음, 저 윗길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 어, 여기 건물, 폐건물이 있네? 철거 안 되나? 이제는 폐허일 뿐이다. 어, 어, 동굴, 동굴이다. 오, 뭔가 광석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뭐, 스타듀밸리 그, 뭐지? 스팀 상점 페이지 보니까 막 도끼, 아니 도끼란다. 곡괭이, 곡괭이질도 하고 그러던데? 지금 말이 왜 이렇게 꼬이지 자꾸? 당황해서 그래요. 막 아까 이상한 소리 들려가지고 동굴에서 뭐 튀어나올까봐. 가끔 게임하면서 말하다 보면 뭔가 머릿속이 두 개로 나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고 있는 자신이랑 말하고 있는 자신이 두 개로 딱 나뉘는 뭐 그런 <laughs> 네, 네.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 그래서 이제 게임에서 대사 같은 거 나오는데 막 자기가 할 말 하면서 저건 읽어야겠고 말은 해야겠고 이러다 보면 막 이렇게 분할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제로의 존인가 이게? <laughs> 아무튼 네. 아, 저 개구리구나. 이제 보니까 비 와서 많이 나오는 것 같네. 그래서 가끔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이제 술 먹은 것처럼 <laughs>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
일단 풀도 좀 베놓고. 근데 저 동굴은 뭔가 파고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그건 아닌가 봐요. 음, 그럼 광석은 어디서 캐는 거야? 모르겠네. 곡괭이로 안 되고 도끼가 충분히 강하지 않아서. 그럼 뭐 전기톱 이런 게 있어야 되나? 아, 근데 도구 내구도 없는 건 진짜 좋다. 아, 낚시해볼까요? 되나 여기서? 안 되나? 너무 작아서 안 되나? 아, 되네. 되게 몬스터볼 같다. 몬스터볼 뒤집어 놓은 거. 분볼 같다, 분볼. 분볼 맞나요? 분볼이 진화형인가? 어? 어? 어, 뭐지? 어, 뭐가 낚인 것 같았는데? 이건 뭐지? 씨앗 무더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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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설명 몰라. <laughs> 놓쳤어. 이럴 수가. 어, 안 심어지나? 아, 되네. 아니, 근데 이게 랜덤 박스잖아, 그러면. 가챠 게임이네. 그 지금 인벤이 많이 없으니까 그 도구 보관함 같은 거 만들 수 있네. 이거 만들어서 잡템 같은 거를 좀 거기 넣어놓고 어디다 놓을까? 통행에 불편이 없으면서 왔다 갔다 하기 편한데 안 놔지네? 왜 이러지? 땅바닥에 안 돼. 어? 뭐지? 방금 된 것 같은데. 보고 있는 쪽에다 놔야 되나 이걸? 그럼 일단 풀무더기랑 나무, 나무 진흙? 진흙 넣어놓고 나무랑 수액은 쓸 것 같아. 어딘가에. 이거 못 막나? 안 되네. 이것도 나무, 이거 전부 나무인데 못 가져가나? 땔감으로 써야 되나? 아니 근데 촌장님 집 가니까 그 스위치도 있고 막, 아, 닌텐도 스위치 말고요. 전등 스위치. 그, 그러니까 전기 같은 것도 다 있던데 그 오븐이랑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내가 놓을 수 있는 건가? 집도 확장되고 그러나? 그러니까 집 확장되고 막 꾸미고 이런 것도 다 되면은 전 되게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아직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니까. 아, 맞다. 저쪽 상자에 넣으면은 팔 수 있다 그랬지? 그러면 풀무더기 팔아볼까요? 된 건가?
저 상자에 넣어놓으면은 뭐든 가져가는 거야? 썩으면 어떡해? 어이, 뭔 소리야. 뭐 물론 썩거나 그런 건 없겠죠? 자, 뭔가 꽃 같은 거 주웠고, 뭐지? 좋은 선물로 쓸 수 있는 전통적인 봄꽃. 오, 선물용인가 보네? 엔피씨한테 선물을 어떻게 해야 돼? 분수대. 여긴 안 와봤죠, 어제? 수선화 하나 더 줬고, 어, 놀이터다. 락클라이밍 이런 것도 있고, 어, 저거, 이거 이름 모르겠지만, 이거, 아, <laughs> 잠깐, 낚싯대를 왜 던지. 못하나? 이, 이 뭐라 그래야 돼? 이 띠용띠용 이거, 이거 뭐라, 뭐라 그래야 되죠? 아, 저거 타보고 싶다. 갑자기. 어, 여긴 사유지 아닌가 보지? 내가 다 가져와도 되나? 오케이. 풀무더기 많이 얻었고, 여기 뭐지? 학교 같은 느낌인데? 잠겨있다. 음... 어, 여기는 거기잖아. 아, 여기가 그 윗길이구나. 그러면은 아까 못 갔던 그 뭐냐, 파란 집 어디였지? 거기랑 그, 그 가게 가보자. 닫혀있는 데 있었죠? 뭐 파이프 같은 것도 있고. 책가게인가? 어. 안녕하십니까. 스타듀밸리 고고학 사무소에 잘 오셨습니다. 하지만 부끄럽게도 제 전에 담당자가 모든 전시물을 가지고 가버렸더군요. 그래서 지금 전시할 만한 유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랍니다. 하지만 곧 해결될 겁니다. 그러니 혹시 밖에서 희귀한 유물이나 광석을 발견하시면 알려주시겠습니까? 같은 말 하네요. 책 한 권이 보이지 않는다. 퀘스트 같은 건가? 책 한 권이 보이지 않는다. 책이 한 권이 없다는 거야? 아니면 책이 한 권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야? 저게, 저게 다 책이 아닌 건가? 아, 여기가 뭐 전시대 이런 건가 보죠? 텅텅 비었네. 약간 해졌지만 여전히 귀엽다. <laughs> 캥거루인가? 귀엽다. 그 덩치 되게 좋은 그 인형 생각난다. 얼굴은 조그맣고 귀여운데 몸은 막 엄청 그 뭐지? 어깨 깡패처럼 이렇게 <laughs> 튼실하고. 아, 뭐, 남의 건 못 가져가나 보네. 어? 어, 아, 딱, 딱 십육 시네. 좀만 더 빨리 올걸. 뭐지 여기는?
아, 가보고 싶었는데. 어? 저기 컨테이너, 컨테이너 하우스가 있는데? 캠핑카라 그래야 되나? 안녕 꼬맹아, 팸이라고 불러라. 양아치처럼 <laughs> 굴지만 않으면 서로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아유, 아무렴요. 조자마트? 오, 완전 마트네 진짜. 조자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우리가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 전 모리스입니다. 조자 고객 만족 대표지요. 조자 멤버가 되시길 원하신다면 즐거운 경험을 체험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조자마트, 아, 같은 말 하네요. 어, 지금부터 멤버십 사용이 가능합니다. 멤버십이 있다면 직원들의 도움으로 개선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이 들지만요. 아, 다른 것도 있어요. 루이스 시장님께서 멤버십에 누구라도 가입하게 된다면 낡은 마을회관을 조자 물류창고로 바꿀 수 있도록 약속했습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아, 그럼 마을이랑 이 조자마트랑은 반목하고 있는 거네 지금. 오천입니다. 회원이 되면 주식회사 <laughs> 넘어가 창고가 될 것이고 마을회관을 꾸밀 수 없습니다. 아, 이게 내 선택으로 인해서 그 마을회관이 팔릴 수 있다는 거구나. 셰인은 일에 집중하고 있다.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것 같다. 그렇군요. 아, 한마디도 안 하네. 대화 안 되나? 그러니까 어쨌든 그, 아이고. 어, 씨앗? 컬리플라워. 아, 씨앗은 근데 저쪽 잡화점에도 파니까. 튤립 그군. 근데 종목이 좀 많네요. 번식용 잔디, 설탕, 밀가루. 근데 아까 그 뭐지? 스프였나? 바닥재도 있고. 그게 단가가 꽤 높더라고요. 이게 요리가 있으면 요리를 만들어서 팔면 꽤 수입이 되지 않을까? 어쨌든 지금 인벤이 없으니까 사진 못하겠네요. 프로틴바, 무설탕 사탕, 마실 수 있는 아이싱, 안달복달 주스, 블루 에일리언 에너지, 쏘아질 준비를 해라, 포도맛 비틀즈. 아, 이게 다 항목이 다르네. 오, 뭔가 보는 재미가 있긴 하네요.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는 재미. 어쨌든 여기를 자주 이용하면 마을 사람들이 날 곱게 안 볼 것 같아. 그러니까 그 피에르 가게에 있던 쪽지를 보는 게 이, 여기, 여기구나. 그러니까 그 거대 자본이라 그랬죠. 그걸로 지금 마을 상권을 장악하려는 것 같은데, 그 뭐냐, 여기서 제가 눈치 없이 멤버십 가입을 해버리면 그 촌장님이 건 공약에 따라서 마을회관이 저쪽으로 넘어간다는 거 아니야, 물류창고로. 그럼 또 제가 순식간에 역적이 되는 거겠죠. 아, 이 게임이 긴장감 넘치는 줄타기도 있네. 저 뭐 먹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어, 지치기 시작했다. 아, 지금 에너지가 바닥이네. 또 쓰러지기 전에 집에 가야죠. 아, 이게 게임이 은근히 되게 알차다니까? 뭔가 지금 그 뭐지? 안 한 것도 되게 많은데 재밌는 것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앞으로. 페니의 침실에 들어갈 만큼 친하지 않습니다. 페니랑은 제가 얘기를 했었나요? 사람 이름을 잘 기억... 아, 잠깐 들어가지 말아요. 어, 이봐. 내가 새로 왔다는 개구나 맞지? 멋진데. 쿨. 다음에 보자고. 아, 진짜 쿨한데. 어제 마을 정원에서 정말 아름다운 나비 가족이 햇빛을 쬐는 걸 봤단다. 나비 가족이 맞나요? 뭐 아무튼 네, 여기도 한 분 계시네. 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러 다녀야 하다니 짜증나는 일이겠군. 그렇지? 글쎄요. 아무튼 내 이름은 조지야. 이제 <laughs> 꺼져. 어, 너, 너무 매몰찬데? 너무한데? 티비 선을 이렇게 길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계시네. 발에 걸릴 것 같다. 이제 또 해가 져가고 있는데 살롱 한번 들러볼까요? 어우, 사람 많어. 바다가 주는 추위를 대비하기 위해선 조금 따뜻해질 필요가 있다네. 술 마시러 오셨구나. 아, 같은 말 하네. 재채기 하실 때마다 입을 가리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치, 맞는 말 하네. 아니, 너랑 수다 떨 시간 없어. 오, 쿨한데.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다 얘기해보고 갈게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 레아? 좋은 시기에 이사 왔구나. 봄은 정말 아름답거든. 레아 하면 디아블로 생각나. 마스터, 어서 오렴 몽구구구. 이렇게 만나보니 반갑구나. 잊혀진 문명이 만들어낸 강력하고 희귀한 마법의 반지에 대한 소문. 어, 자, 갑자기 장르가 달라지는데? 이거 봐, 요리가 꽤 비싸다니까? 요리를 내가 직접 만들 수 있으면, 또 그걸 되팔 수 있으면, 레시피도 있네? 피자. 오, 비싸. 근데 김초밥. 왜, 왜? 김초밥이 왜? 샐러드.
아, 되팔, 되파는 건 그 상자에 넣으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요리를 만들면 좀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아. 어, 안녕, 내 이름은 클린트야. 그래서 마을의 대장장이지. 만약 도구를 강화시키고 싶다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대장장이도 있구나. 일단은 집에 가자. 집이 여기, 여긴 못 가겠지? 저번에도 못 갔으니까. 여기 이 집은 다음에 갈게요. 내일. 이거 떨어진 거 약 말고 자동적으로 채우거나 그렇게 안 되나? 쉬어서? 가만히 서 있거나. 음, 또 쓰러질까봐 무서워. 또 오십 원을 뺏길까봐 무서워. 아, 맞다. 그 씨, 씨앗 또 생겼죠? 지금 인벤이 별로 없으니까 그때그때 심어주고 들어가서 자야지. 잘 자요. 어? 이거 뭐야? 아, 뭐 팔았더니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 골드 벌었네. 풀무더기 하나에 일 골드 하나보다 두 개 팔았으니까.